<laughs>
오늘 우리가 여기 나와 있는 데는 어디예요?
여기 이제 경북 고령에 와 있는데 뭐 때문에 왔죠?
새가 밝았잖아요? 나름 겨울 느낌을 좀 내보고 싶어서 강가를 찾아왔습니다.
여기 뭔가 좀 앙상한데.
겨울 같긴 해. 가볼까요? 고고! 고고고고! 지금 강 가면 얼어 있는가?
근래 되게 추웠었거든. 얼어 있을 수도? 얼어 있으면 한번 어?
스케이트. 어머.
<laughs> 네, 타, 타는 겁니까?
스케이트. 좋지. 근데 오늘 날씨가 좀 따뜻해가지고 그렇게까지는 안 될 것 같긴 한데.
근데 길이 없잖아, 집 앞에.
횡.
길이 없는데 어, 어, 어떻게 가지?
그냥 가는 거지 뭐. 가자.
뭔가 이게 탐험이네.
가다 보면 뭐가 나오겠지. 잠깐만. 이 도깨비 바늘이 있어. 뭐가 하얀데?
느낌이 그런지 모르겠는데 주변에 가는데 계속 뭔 소리가 나는데?
하얀데.
하얗다고?
어.
아, 빙판 타고 또 왔지 우리는.
가자. 어디로 내려가요? 내려가는 길이 있긴 있어요?
어떻게 내려가요 이거?
새 소리 난다.
오! 오!
우와.
오! 오! 고라니 사슴이가.
고라니 같다.
어, 뭘 그냥?
와우.
한 마리 아니었다, 두 마리.
어.
대박.
와우.
우와. 뭐야 이거?
하얗다. 얼었다. 나도 얼음 밟아볼래.
얼음, 얼음, 얼음.
<laughs> 우와. 와. 어디까지 가? 무서워서 멀리 못 가겠다. <laughs>
저기, 저기 제일 재밌어.
어디?
저기.
아니, 나는 무서워 죽겠구만.
오! 오! <laughs>
<laughs> 난 깨져도 책임 못 져. 아, 근데 여기 진짜 넓다. 딱 좋은데?
어, 여기다, 여기 괜찮다. 여기.
갈까?
어.
어머, 쩍쩍거리는 소리 나. 무서워 죽겠네. 와, 여기 소리 안 난다.
여기, 여기다, 여기다. 여기 안전빵이다, 안전빵.
<laughs> 좋다, 좋다. 아, 여기 대박이네. 좋았어. 야!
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, 이거. <laughs>
재밌구만.
맞지?
가면 깨진다. 나 끌어줘. <laughs> 가자.
가자!
가자.
가자!
가자. 가자. 왜 안 가는 거야?
아, 아,
가자.
아,
응, 일어나. 괜찮아.
아,
일어나. <laughs> 앉아봐.
아.
내가 끌어줄게. 여기 앉아봐. 가자. <laughs> 여기 안 가진다.
그 있으면 내가 뒤에서 밀어줄게.
그래. 무서운데.
민거 맞나? 야! 자꾸 위험한 짓 하지 마. 여기서 놀아 그냥. 옷 젖어도 모른다. 난 안 구해줄 거야.
아, 괜찮아요?
어, 괜찮아. 오빠가 안 괜찮은 것 같은데.
내 코가 석자다.
너무 웃긴다. 멀리 가지 마. 여기서 놀아. 재밌네. 음, 재밌네. 오, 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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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?
아니, 못 봤어, 못 봤어.
못 봤어?
어.
다시 한번 보여줄게. 짠!
오.
아, 이거 있으면 참 좋은데.
없어. 없어.
하루 종일 놀 수 있는데, 이거.
여기 빙상장 어때?
좋은데?
그치? 사람 하나도 없고.
응. 딱 좋다!
요, 여기 저기까지 한 번에 건너는 거 가능한가?
그럼 무서운 짓은 하지 말자.
이 얼음이 어느 정도냐면, 오! 이 정도, 이 정도.
<laughs> 다 깨져. 안 돼.
이, 이 정도. 어때? 된다, 안 된다?
가다 발 빠져도 난 몰라. 나 안 구해줄 거야. 못 구해줘.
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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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된다?
일단 해봐. 되는지 안 되는지 오빠 가봐 알겠지.
그러면은 이렇게 하자. 지금 배도 출출한데 저녁 준비 몰빵.
그래?
내가 가면.
가면 내가 저녁 할게.
<laughs>
뭐야? 간다며.
소리 하잖아 이거.
간다며. 저기 얼음이 상당히 얇아 보이는데? 물이 보이네.
아니, 나 어떡하지? 나 어떡하지?
더 이상은 안 될 것 같은데. 와우.
봤나?
어, 그래.
아,
나도 가야 되겠다. 어씨, 무서워. 아니, 잘 건널 수 있는 데를 놔두고 왜 저런 데를 선택하는 건지 모르겠네, 정말. 안전한 데를 놔두고 말이야. 난 못해.
나이스 나이스.
재밌게 놀았는데 이제 뭐 좀 먹어야 되겠다. <laughs> 어, 너무 신나게 놀았네.
배고프다.
와우! 시원하다.
응.
어디서 이렇게 뭉쳐왔냐?
와.
난리네. 아, 나한테 묻을 순 없으니까. 열심히 떼, 떼야 갈 수 있어. <laughs>
<laughs>
음, 이분 이분 완전 여유롭네. 밥 먹으러 안 갑니까?
배고프다.
빨리 일어나, 가자.
가자. 가자.
춥고 배고파서 오늘 저녁을 먹으러 온 곳은
여기 시골에 있는 부모님네에 왔습니다.
추운 날 생각나는 음식 뭐예요?
뜨끈뜨끈한 거, 국물 뜨끈뜨끈한 거.
그래서 내가 준비했지. 짠!
아, 이거 매콤하면서 뜨끈뜨끈한 거 아이가 이거 아주.
맛있게 한번 먹어봅시다.
음?
추운 날 뭐가 떠오른다고?
오뎅. 어, 아니, 어묵. 오뎅 다 끓었어. 무 볶아. 음, 음, 음. 오뎅 국물 먹으면 또 얼큰하대. 한잔해. 맛있어.
아, 몸이 다 녹는다. 와.
와, 이거지. 이게 꽃게 육수래.
아, 이게? 아, 아, 아,
음. 약간 길거리 포장마차에서 먹는 것 같다.
와. 어? 추울 때는 진짜 이거 딱 잡고만 있어도 되게 따뜻하다. <laughs>
나 지금 그래, 손이 녹고 있어. 아. 음.
아, 아, 국물 좀 한 더 먹자.
음. 아, 여기 포장마차 끝내주네. 응?
진짜 국물 죽이네. 야, 이거 거의 있구만. 콧물까지 흘려가면 먹는 맛이다, 이거.
맞아, 콧물 나.
콧물 나, 너. 이게 집에서 먹는 맛이라 또 다르다. 아,
그렇지. 집에서 먹는 거랑 다르지. <laughs> 짠. 음. 겨울엔 이만한 게 없는 것 같다.
아, 뜨끈뜨끈한 거.
음.
안 뜨겁나? 잡을 수 있나?
내 잡아줄게. 내 손가락이 얼어가지고 이것 그냥 따뜻해. 음. 아, 아, 누가 뭔 커피 마시는 줄 알겠다. 아, 자, 하나 마저 먹어요.
마무리, 마무리.
<laughs> 좀 더 줄까?
아, 뭐, 많이, 맛있다.
이모 여기 계산요. <laughs> 아, 배부르다. 새해 복 많이.
받으세요. 영화입니다.